오늘은 제가 변호사로서 조정이혼의 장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라 이혼하실 분들만 <laughs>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협의이혼 자체가 양육비에 대한 효력은 확실히 가지고 있습니다. 이혼이 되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고요. 그런데 한 가지 재산 분할에 대해서는 이 협의이혼 기일에선 다뤄주질 않습니다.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서 협의이혼을 하고 오히려 재산분할 소장을 받으시는 분들이 계세요. 조정이혼이라는 절차는 이런 재산에 대한 사항까지 다 정리를 해주기 때문에 추후에 다시 이제 재산 분할을 한다거나 이런 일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나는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위자료 청구, 재산 분할 청구 다시 오면 얼마나 스트레스를 더 받으시겠어요. 그러니까 할 때 제대로 하셔야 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최유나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변호사로서 조정이혼의 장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라 이혼하실 분들만 <laughs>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많은 분들이 이제 협의이혼과 조정이혼의 차이점을 잘 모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조정이혼에 대해서 잘 모르고 계셔서 제가 항상 설명을 덧붙이곤 하는데요. 많은 분들이 이 조정이혼의 장점에 대해서 아셨으면 해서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. 조정이혼이 협의이혼에 비해서 좋은 점 세 가지를 오늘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요, 재산 분할에 관한 것인데요. 협의이혼을 하시게 되면 협의이혼 신청기일에 한번 가고 또 숙려기간 한 달 또는 세 달 이후에 확인기일을 거치게 되는데요. 확인기일에 또 한번 출석을 해야 하죠. 이렇게 두 번 출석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 협의이혼 기일에서 해줄 수 있는 부분은 이혼과 또 양육권, 양육비에 대한 사항입니다. 협의이혼 기일에서는 두 사람이 이혼한다는 것과 또 자녀가 있을 경우 자녀를 누가 양육하기로 했는지 또 양육비는 얼마 지급하기로 했는지를 기재합니다. 이 양육비를 지급하는 부분은 사실 이혼 소송을 통해서 확정 판결을 받은 것과 동일한 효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양육비 부담 조서만 가지고도 나중에 상대방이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았을 경우에 양육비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는 문서로 사용되기도 하기 때문에 이 협의이혼 자체가 양육비에 대한 효력은 확실히 가지고 있습니다. 이혼이 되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고요. 그런데 한 가지 재산 분할에 대해서는 이 협의이혼 기일에선 다뤄주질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서 협의이혼을 하고 오히려 재산분할 소장을 받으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굉장히 깜짝 놀라시거든요. 어, 저 분명히 협의이혼할 때 재산분할 협의했는데 상대방이 말을 바꿔서 저한테 소송을 걸어왔어요. 소송을 안 하려고 협의이혼을 한 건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, 변호사님? 저 뭔가 잘못된 거죠? 이렇게 물어보시곤 하는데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시거든요. 협의이혼할 때 두 분이 구두로 합의를 하셨어도 이거는 양쪽 당사자가 믿고 약속을 지키지 않는 이상은 사실은 증거로 남아있거나 뭐 법률적인 문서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없었던 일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오히려 협의 이혼을 하고 나서도 위자료 소송 같은 경우에는 삼 년 안에 가능하시고요. 재산분할 소송 같은 경우에는 협의이혼 이후로 이 년 후에 또 가능하기 때문에 오히려 협의이혼을 했는데도 소송을 걸어오는 상황 굉장히 많습니다. 상담을 하다 보면 협의 이혼을 하실 때 생각보다 굉장히 허술하게 재산분할을 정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예를 들면 우리 집 팔아서 반반 나누자. 또는 어, 내 명의 당신한테 줄 테니까 뭐 나중에 그에 상응하는 돈을 줘. 정확한 날짜, 정확한 금액을 숫자화하지 않고 애매하게 합의를 하고 그냥 도장 찍고 협의이혼 해버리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때 협의라는 상황이 너무 머리가 아프고 두통이 오고 또 어떤 분들은 우울증을 겪고 정말 인생에서 가장 바닥을 찍을 만큼 너무너무 힘들다 보니까 상대방에게 얘기하기도 싫고 상대방하고 이거를 막 구체적으로 협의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냥 대충 아 그래 그렇게 나중에 하자 이러고 그냥 도장부터 찍어버리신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. 너무너무 극한의 스트레스 상황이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협의이혼을 하고 나면 후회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. 나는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위자료 청구, 재산분할 청구 다시 오면 얼마나 스트레스를 더 받으시겠어요. 그러니까 할 때 제대로 하셔야 합니다. 조정이혼이라는 절차는 이런 재산에 대한 사항까지 다 정리를 해주기 때문에 추후에 다시 이제 재산분할을 한다거나 이런 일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조정이혼에서는 두 분이 어떻게 재산을 나누기로 했는지 다 기재를 하고 또 몇 월 며칠까지 소유권 이전 등기 또는 몇 월 며칠까지 상대방에게 얼마를 지급해라 이것까지 다 기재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갑자기 말을 바꾸거나 어, 나 합의한 적 없는데 나 돈 그렇게 주기로 한 적 없는데 이렇게 말을 바꾸시는 분들을 방지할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재산 사항이 좀 중요하고 또 가액이 좀 크거나 이혼만 해서는 나중에 상대방이 충분히 말을 바꿀 수 있는 사항인 경우 협의이혼이 아니라 조정이혼으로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네, 두 번째 조정이혼의 장점은요, 부제소 합의를 할 수 있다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제소 합의라는 것은 다시 소송을 하지 않기로 하는 합의입니다. 아까 제가 첫 번째 사유에서 언급한 것처럼 나중에 이 사람들이 협의이혼을 하고 나서 다시 소송을 걸 수도 있거든요. 이걸로 우리는 모든 것이 끝난 거야. 이혼, 재산분할, 양육권, 양육비, 면접교섭, 위자료 이 모든 사항에 대해서 여기서 다 끝내기로 하고 다시는 소송할 수 없어 라는 말을 정확히 집어넣는 것입니다. 조정이혼에 이런 문구를 많이 넣는데요. 추후에 서로 간에 소송을 하지 않기로 한다. 이건 사실 어쩌면 굉장히 필요한 조항일 수 있습니다. 사람이란 게 또 기억이 계속 왜곡되는 존재다 보니까 오케이 다시 딴소리 안 할게 해놓고도 어, 시간 지나고 나면 또 억울하고 내가 또 희생하고 이런 지난 막 오랜 결혼의 역사가 떠오르면서 안 돼, 이렇게는 끝낼 수 없어 하면서 또 소송을 하시거든요. 그리고 이혼하고 나면 꼭 이런 사람들 있거든요. 주변에서 야, 너 그 돈 받고 이혼한다고? 다시 소송 걸어. 너무 억울하잖아. 이러면서 약간 이제 부추기는 친구들, 물론 친구야 나를 생각해서 하는 말이겠지만 이런 말에 자꾸 듣다 보면 아, 내가 정말 협의 잘못했나? 소송해야겠다. 이런 마음을 다시 먹고 또 소송하시는 분들 계십니다. 그래서 조정이혼을 하시게 되면 부제소 합의를 꼭 집어넣어서요, 다시는 서로 딴소리 못하게 못을 박는 거죠. 이런 점은 협의이혼보다 조정이혼이 좋습니다.
세 번째 장점은요, 사실 법률적인 이야기는 아닌데 생각보다 당사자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장점입니다. 뭐냐면 서로 얼굴을 안 봐도 된다는 것입니다. 협의이혼에서는 확인기일에도 나가야 하고 신청기일에도 나가야 하고 또 혹시 재산에 대해서 협의이혼 기일에서 다뤄주질 않다 보니 공증을 하기 위해서 또 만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한 세 번, 네 번 막 이렇게 만나시는데 서로 만나기만 하면 싸우고 쳇바퀴 돌듯이 계속 안 좋은 소리만 하다 보면은 너무 그게 스트레스다 보니까 변호사님, 저 정말 상대방 얼굴 꼴도 보기 싫어요. 얼굴 안 보고 끝내고 싶어요. 이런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거든요. 이제 좀 조정위원님들과 또 변호사들 대리인 선임해서 이제 조정 절차를 마무리하고 싶다. 얼굴 안 보고 싶다. 이게 굉장히 내 이혼에서 큰 의미를, 큰 비중을 차지하신다면은 협의 이혼보다는 조정 이혼이 더 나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 협의이혼보다 조정이혼이 좋은 점 세 가지를 한번 이야기해보았습니다. 생각보다 협의이혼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많고 소송이혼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많은데 이 중간 단계인 조정이혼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. 근데 굉장히 좋은 절차거든요. 그래서 이혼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 꼭 조정이혼 절차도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이혼 전문 변호사 최유나로서 정보가 가득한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았고요. 이혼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아, 내가 정말 뭐 이혼을 하면 좋을지 안 좋을지부터 고민이 되고 또 이혼을 결심을 했는데 또 방법론에 대해서 고민되고 이러면 혼자 결정하시고 또 네이버에서 잘못된 정보들 막 찾아가지고 결정하지 마시고 이혼 변호사를 꼭 찾아가서 상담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혼 준비 중이신 분들 체계적으로 잘 준비해서 후회 없는 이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